아, 나 진짜 마나 없는데. 으악!
처치했습니다.
아! 야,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죽었네? 탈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고 있어. 아, 기절. 아, 까비, 까비. 이걸 살았어. 기가 막혔다, 아주. 아, 진짜 이건 못 참겠. 너 점멸 없잖아. 딱 봐도 없어 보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떻게 이겼어?
더블 킬.
아니, 공허충 씨발 뭐해! 여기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네. 아, 어야, 빼자. 아니, 이건 뭔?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나쁘지 않았어. 안돼. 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그래, 이 판은 질 것 같지가 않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미 질 수가 없는 흐름으로 가고 있지 않나. 아, 나 잔다!
전장의 지배자.
맞았나? 아이고, 아깝다. 아, 이걸 맞았어? 짜! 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판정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번 판 너무 안 죽는데?
파괴했습니다.
불사 대마왕이다, 이건. 너무 가볍게.
소환사가
GG. 얘들아, 그거 트타텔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안하다.
더블 킬.
미안해. 아! 넌 내가 죽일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얘 수은 뭐임? 아, 진짜야, 이거? 아싸? 아이고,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14분인데 합이 11데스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가 있는데? 잠깐만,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라움 죽은 거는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더블 킬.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다 갔네? 오, 쉣! 아, 안 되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얘들아. 이거 용까지만 하자. 얘들아, 얘는 어떻게 해요? 저기요? 아, 와준다며! 씨발! 아, 근데 이건 내가 하수였다. 얘네를 믿은 내가 하수였어, 그냥. 방법이 없지 않나. 와! 아! 아, 왜 또 너야!
더블 킬.
아니, 이거 내가 몸이 앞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저거 말자 궁 맞으면 스마 안 나가가지고 스카너 스마를 못 쓰니까 나도 니달리 거 끊어주려고 앞으로 간 거거든요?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가서 개처 맞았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위어라 가능한가요? 야! 잡아! 아니, 수은? 근데 딜은 들어갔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죽일만한데?
더블 킬.
잠깐만. 아이, 야, 뭐 어딜 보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왜 죽기를 작정했니? 어우, 야, 잘 맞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얘들아, 왜 그랬어? 난 절대 앞으로 가지 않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근데 이건 잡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이런
저거 너무 센데? 야, 대포야, 대포.
전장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아. 야, 탈이 그냥 무한일이야, 무한일. 지금 여기까지 들어와서 그 개지랄 했는데 아무것도 안 됐다? 심각한데요? 근데 난 진짜 이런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여태 롤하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와! 아, 이거 왜 아무도 견제 안 해? 아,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그냥 뚜벅뚜벅 와서. 쟤 뭐지? 아니.
아군이
아! 잡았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와, 막았다! <laughs> 야, 임마, 그게 되겠어? 날먹도 적당히 해야지.
적을
이건 아니지. 그렇지, 다 죽여, 이 새끼들!
처치했습니다.
이걸 던져. 아, 나이스! 아!
승리.
와, 진짜 이 판 너무 힘들었어. 근데 이겨서 다행이긴 한데. 아, 그냥 하기 싫은 게임이야, 이 게임. 아, 왜 그래? 와, 진짜 뒤질 뻔했네. 방금 디테일 진짜 미쳤었다, 호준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냥 죽는 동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아! 야, 이걸 살려! 카리마 진짜 좋았다!
당했습니다.
아, 근데 mana가 없잖아, 애초에. 왜 이래? 아, 진짜! 아, 그만! 그만! 어? 아, 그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만! 그만! 그만 와, 이 사람아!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이거 내가 이 상태로 여기만 잡고 있어도 그냥 개이득인데? 어? 잠깐만. 이건 비사. 아, 릴리아가 왔어. 이거는 몰랐다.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잡으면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오, 쉣!
적에게
아, 르블랑 언제 왔어? 이 판 근데 조금 문제인 게 나만의 듀얼이 너무 안 된다. 그걸 잡긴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거
적 더블 킬.
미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들어와. 나 말자야 6렙이고 여기 리신 정글이야 이 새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털어. 그렇게 털다가 죽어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
학살 중입니다.
와, 이 새끼 뭐야 이게? 니달리가 나를 키워주는데?
포탑이
근데 우리 위아래 왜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가 잘못됐다. 진짜 개쓰레기 게임이네 이거.
소환사 한 명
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쫓지마, 쫓지마!
더블 킬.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카타리나한테 킬 주면 안돼!
더블 킬.
아! 나 이거 킬 들어가면 못 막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그냥 말자는 이거임. 사람이 그냥 허허실실해 보여가지고 들어오게 만든단 말이야. 저건 타야 돼. 아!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게 어떻게 살아 임마. 어? 아니 이놈 봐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My ball! 이쪽으로 굴려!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 150원밖에 안 준다. 아, 맛이 별로 없는데요 이러면? 잠시만, 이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크다. 아, 다행이다. 제압 들어가서. 이게 될지는 모르겠다. 침묵 이 자식아! 왜 되겠어? 그냥 나만 보면 날먹하려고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가지고. 날먹을 잘 당해주는 캐릭이긴 해요. 근데 이건 아니지. 나는 게임이 왜 이렇게 아슬아슬해진 건지도 모르겠다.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거였는데. 아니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왜 그러니? 뭐야 이게. 아,
더블 킬.
아니 진짜 왜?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박이야.
소환사분의 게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 진짜 잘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뭔 딜이여?
제압되었습니다.
이 사람 짱돌을 던지네? 우리 팀의 의지를 보여주기에는 충분했어. 이젠 저도 여한이 없다. Nice! 오! 쉣! <laughs> 좋았다. 얘들아? 어? 유쾌한 반란? 유쾌하진 않아. 불쾌한 반란이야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쉣.
죽어! 아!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사기템 아니냐고, 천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름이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맞나? 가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 판 비상. 상대팀한테 비상. 아하! 이게 안 돼. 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게 딜이 되네? 난 다 맞고도 좀 견딜 줄 알았는데. 아, 소나도 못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잠깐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탈리아 진짜 초고수인데? 잠깐만, 이거 횃불이랑 리안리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추하게 죽었는데요, 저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아니 이거 응애랑 공호충 무한동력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만. 죽을라고 오늘. 잠깐 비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재웠으면 비상이었는데. 얘 뭔가 하려고 한다. 딱!
포탑을
딱! 아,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이 사람은.
학살 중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 쓴맛을 보여줘. 그래, 끝내, 끝내. 체력 1500, 1500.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구질구질해.